한번 보자. F prime x 여기 풀어놓은 것만 정확히 돼 있는지만 한번 볼게. 먼저 미분 여기 맞고 sin x 맞고, 그럼 여기는 일단 그대로 썼고 코사인 x 맞네. 그래서 묶어놨구나. 잘 묶어놨네. 그래서 일단은 그 값을 찾기 위해서 이제 얘는 0이 될 수가 없으니까 얘가 0이 된다라고 적어놨고, 양수인 구간에서, 양수인 구간이니까 뭐 0도 포함을 하겠고, 아니 같을 수는 없구나. 그러면 4분의 파이나 뭐 4분의 5파이 둘 다 마이너스로 같을 거고, 다시 4분의 뭐 9파이, 그 다음에 4분의 뭐 13파이 뭐 이런 식으로 사인 코사인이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지기 때문에 같은 구간이 두 번 나오잖아. 4분의 파이, 4분의 뭐 5파이 그런 식으로 이제 주기성을 이용하면 계속 발생을 하겠지. 그랬을 때 얘가 교점의 개수가 두 개일 때래, 두 개. 그러면 그림을 그려볼까? 뭐 이계도 함수도 친절하게 구해놓긴 했네. 그러면 구했다고 치고 쌤은 써먹기만 해볼게. 먼저 F4분의 파이 같은 경우는 대입만 해보면 음수네, 음수. 그러네, 여기 때문에. 그럼 극대네, 극대. 그 다음에 F 뭐 4분의 5파이 같은 경우는 코사인이 음수니까 여기 양수가 돼버리네. 양수. 양수는 뭐 극소라고 볼 수가 있겠지. 아이고, 극대 극소 뭐 이렇게 잡아냈어. 그럼 이제 함수값 찍어볼게. 뭐 가볍게 그리면 될 것 같은데, 뭐 이런 식으로 축이 있다고 생각을 해보면 먼저 4분의 파이에서 한번 그려보자. 4분의 파이일 때 일단 0일 때 함수값은 0에서 출발을 하고, 4분의 파이일 때 여기가 루트 2분의 1이니까 2의 0승 루트 2분의 1이니까 1이 되네. 1. 1. 1이 되니까 뭐 이제 대충 그래프의 위치만 잘 파악을 해보자. 이렇게 되고 이렇게 돼서 여기 좌표 하나 찍을게. 자, 그 다음에 4분의 5파이로 가보자. 4분의 5파이는 이제 극소가 될 지점이고 한번 넣어보자. 루트 2에 2에 마이너스 파이 4분의 5 넣었어. 그러면 4분의 5파이를 넣으면 여기는 마이너스 루트 2분의 1이 되고 약분되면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파이 승하고 적히네. 1보다 절대값이 작으니까 한 요쯤으로 잡아놓을까? 이렇게. 그래서 이제 좌표를 좀 잡아보자. 이렇게 이제 좌표가 잡히긴 해. 여기를 지나.
그 다음에 뭐 이제 주기는 똑같지만 이제 값이 여기가 달라져 버리거든, 여기가. 그러니까 4분의 9파이를 넣어보면 루트 2에 2에 마이너스 2파이가 되고, 어찌 됐든 여기는 다시 루트 2분의 1이 되니까 얘를 약분시키면서 굉장히 작은 값이 되네. 이렇게. 다음 4분의 9파이가 한 요쯤에 있을 거야. 그래서 이제 뭐 대충의 위치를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게 되겠지. 요런 데 잡혀, 이렇게. 자, 그래서 그래프를 대략적으로 이어보면 그래프가 이렇게 됐다가 극소를 찍고 다시 올라갔다가 또 이제 아주 미미하게 이런 식으로 타고 갈 거야. 근데 지금 근이 몇 개가 돼야 된다라고 했냐면 두 개가 돼야 된대. 두 개. 그러면 이 라인을 지나가야 되거든. 아니면 방법이 없잖아. 다른 지역은 두 개가 되고 싶어도 두 개가 되고 싶은데 두 개가 다른 지역이 두 개짜리가 여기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요 지역 이렇게 찍으면 될 것 같긴 한데 요 밑에 부분도. 근데 지금 K의 범위가 왜 이렇게 이상하게 적혀져 있지? K의 범위는 지금 쌤이 현재 잡은 범위는 이 값보다는 커야 돼. 이 값. 이 값. 즉 2의 마이너스 2, 2파이 승보다는 크고, 그리고 1보다는 작아야 돼. 1보다. 5번이 확실한데 이 밑에 부분은 그냥 객관식인데 범위가 없어서 안 쓴 것 같아. 범위가 없어서. 그러니까 여기도 굳이, 그러니까 여기도 좌표를 이제 내가 또 다른 극소를 요렇게 잡았다면 이제 여기도 범위가 가능한데 답으로 체크할 수 있을 만한 범위는 안 보여. 그래서 정답은 요건 5번으로 해야 돼. 자, 그 다음에 fx의 그래프 위의 점에서 x축과의 거리가 x축과의 거리와 y축과의 거리 중 크지 않은 값을 GT라 할 때 GT가 미분 가능하지 않는 점의 개수가 두 개가 되는 A 값의 범위를 구하래. 그래. 일단은 이 그래프를 조금 적당히 그릴 줄은 알아야겠네. 양수 A다. 미분부터 해보자. F'x는 뭐 x의 4제곱 분의 x분의 a 곱하기 x의 제곱 빼기 a lnx 곱하기 2x 뭐 이런 식으로. 그럼 다시 x의 4제곱 분의 ax 빼기 a lnx 곱하기 2x인데 x를 한번 약분할 수가 있네. X의 세제곱 분의 A 빼기 2a ln x하고 미분이 됐네. X의 세제곱 a로 한번 묶고 1 마이너스 2 ln x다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러면 ln x가 2분의 1일 때 그 값을 가질 것 같아. 2분의 1이 극대나 돼 보여. 그러니까 2분의 1보다 크면 음수가 되고 양수에서 음수로 넘어가고 있거든, 느낌상. 그지? 아닌가? 아니구나. 잠깐, 2분의 1보다 크면 음수 맞네. 좋아. 자, 그러면 x가 루트 2일 때 극대를 가져. 극대를. 자, 그러면 그래프를 그릴 건데 일단은 요 극한도 줬어. 자, 축을 잡고 우리는 그려야 되고, 이런 문제는 근데 거리관계 문제는 y는 x를 좀 그려줘야 돼, 이렇게. 안 그러면 좀 헷갈려서 못 풀거든. Y는 마이너스 x도 그려놓는 게 좋아. 이런 식으로. 자, 그려놓고 여기 써놓자, 살짝. 그리고 이제 이 그래프는 limit x를 0에 대한 좌극한도 보내야 될 것 같아. 우극한이지. 그러면 0분의 마이너스 무한대니까 음의 무한대로 한없이 내려가긴 하고, 그 다음 루트 2를 살짝 넣어볼까? F 루트 2는 2분의 2분의 a가 되겠네. 그래서 2, 2분의 a라는 함수값이 잡혀. 자, 그런데 미분 가능하지 않는 점이 두 개여야 된대. 자, 그래프는 분명히 이렇게 올라올 거고, 만약에 극대를 찍고 여기서 말한 대로 이렇게 된다고 하면 x축과 y축 축상에서 거리가 가까운 지점을 함수값으로 하래. 거리를 가까운 지점. 그럼 여기가 지금은 여기는 여기가 거리가 가깝잖아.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함수값들이 되는 거야. 이런 값들이. 그러다가 다시 이제 이쪽으로 넘어오면 여기는 x가 거리가 가깝거든. 그치? 그런데 여기서 뾰족점이 한번 발생을 하네. 왜? 뾰족점이 발생한 이유는 거리와 거리 중 크지 않은 값을 GT라고 그랬어. 거리와 거리 중에서. 그러면 이 함수값도 거리가 되려면 이렇게 돼야 되거든. 양수로 바뀌어야 돼서 그래. 그래서 여기서 뾰족점이 한번 발생을 해. 그리고 나머진 여기서는 미분이 가능하지 않는 점은 생기지 않을 것 같고, 여기서 한 번 더 생기네. 여기서.
그래서 이미 미분 가능하지 않는 점은 처음에는 y축이랑 가까웠기 때문에 이걸 함수값으로 그리다가 다시 이 지점을 기점으로 해서 여기가 거리가 가깝거든. 그럼 이걸 함수로 그리려면 이게 거리가 돼야 되니까 위쪽으로 걷어 올리다 보면 이 함수를 이렇게 그리다 보면 여기 뾰족점이 돼서 미분 가능하지 않는 지점이 이 포인트랑 이 포인트 두 군데가 잡히게 되거든. 이 로그 함수에서. 자, 그래서 이제 두 개가 되려면 절대 어디를 넘지 말아야 돼. 여기를 넘지 않아야 돼. 그래프가 이제 여기를 만약 이렇게 넘어서 가는 순간 이번에는 다시 이 y축이랑 더 거리가 가깝거든. 즉 y는 x라는 선과 y는 마이너스 x라는 선은 x랑 y의 축으로부터의 거리가 가까운 점을 기준점이라고 보면 돼. 그래서 또 여기서 미분이 안 되는 점이 두 군데가 발생할 수도 있거든. 넘어가 버리는 순간. 그래서 최대한 넘지 않으려면 이렇게 y는 x랑 접하면서 내려가면 미분이 안 되는 지점이 두 군데가 찾아지거든. 결국은 y는 x랑 접해야 되는 거야. 그때의 무슨 값? A 값을 구해주면 되는 거지. 즉 미분을 해놓은 게 여기 있거든. 미분을 해놓은 게. 그리고 이제 얘가 접선의 방정식이 돼야 되는 거죠. 접선의 방정식. 그러면 결국 접선의 방정식을 잡아보면 여기 접점의 좌표를 t, t로 또 주겠지. 여기 이렇게 접하는 점을 t, t라고 주면 이 t, t는 이 함수도 지나야 되거든, 먼저. 그래서 t제곱분의 alnt가 t다라고 줄 수 있고, 또 x가 t일 때의 기울기, x가 t일 때의 기울기, 즉 t의 세제곱분의 a 1-2ln t가 얼마다? 1이다 라고 쓸 수가 있는 거지. 됐지? 자, 그러면 이때의 t값을 구해야 되니까 aln t는 t의 세제곱이고 이 친구도 전개를 살짝 하자. A 빼기 2 a ln t는 t의 세제곱이. 그러면 이 자리에 얘를 넣어버리면 되겠네. A 빼기 2 a ln t는 a ln t가 되고 a 까버리면 뭐 이렇게 되겠네. 3ln t는 1이 되고 t는 2의 3분의 1제곱이 되겠네. 그러면 결국 t값을 찾았으니까 여기다 대입을 해보자. 그러면 3분의 1a는 2가 되고 a는 3, 2가 되지. 결국 a라는 값은 3, 2보다는 어째야 돼? 넘지 말아야 되니까 작아야 되는 거지. 그래서 a는 3, 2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정답이 나와야 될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이 친구의 뭐 최대값을 구하라는 문제고, 미분을 적절히 하기는 했네. 먼저 사인을 코시컨트로, 그리고 코사인 분의 1을 시컨트로 바꾸고 미분을 했네. 잘했고 잘해놨네. 자, 그런데 이제 이게 끝이 아니지. 그 값을 찾아야 되니까 또 이렇게 적어놓긴 했는데 왜 그 값을 찾다 말았지? 일단은 원래 우리가 익숙했던 함수, 삼각함수로 바꾸면 되잖아. 얘는 sin x분의 1이고 얘는 뭐 sin x분의 코사인 x지. 그리고 2분의 1. 얘는 코사인 x분의 1이고 그리고 얘는 코사인 분의 사인이잖아. 이렇게. 그러면 루트 2 코사인 여기는 세제곱이 돼버리고 여기는 2분의 1 사인 세제곱이 되겠네. 그럼 느낌 오는데 2루트 2가 되고 이쪽은 코사인 세제곱 분의 x 사인 세제곱 x, 즉 탄젠트 세제곱 x가 되지. 탄젠트 x가 루트 2일 때네. 특수각은 아닌 거지. 자, 그러면 이때의 최대값을 구하래. 극대나 되겠지. 그러면 일단은 그냥 뭐 탄젠트 x, 즉 탄젠트 x를 만족하는 알파가 있다고 가정을 해보면 뭐 사인 알파는 얼마겠어? 뭐 이렇게 삼각형 그려놓고 하면 되니까 여기가 1, 여기가 루트 2고 루트 3이 되니까 루트 3분의 루트 2가 되고, 그 다음 코사인 x는 루트 3분의 1이 되겠지. 그래서 그 f 알파가 있다고 가정을 하고 대입을 했다면 2 루트 3에 얘 대입해줘야지. 여기에다 대입하면 루트 3분의 루트 2분의 루트 2니까 얘는 루트 3이 되겠네. 그치? 맞아. 그럼 마이너스 루트 3이 되고, 그 다음 이 친구가 여기 역수로 들어가네. 그러면 2분의 루트 3이 되네. 그러면 정답은 2분의 루트 3 하고 써주면 되는 거야.